안녕하세요. 여러분, 걱정에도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 저와 함께 정상적 걱정 그리고 병리적 걱정을 나누어서 한번 걱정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은 누구나 걱정을 해요. 인간이라면 걱정을 하죠. 왜냐면 우리는 끊임없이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가 걱정을 바라봤을 때 정상적 걱정, 병리적 걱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걱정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살다가 경험하는 이제 보편적인 심리적, 인지적 현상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정상적 걱정은 불쾌함을 크게 불러일으키진 않아요. 갑자기 불안해진다거나 이런 경우가 드물죠. 그래서 이 정상적 걱정은 위험을 대비하고 문제 해결을 도와주기도 하는 정적 기능을 가지는데, 예를 들면은 시험 치는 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대비를 하게 됩니다. 시험 공부를 한 달 전부터 시작을 한다든지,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은 거요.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실천을 하면서 이런 걱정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 해결적 측면에서, 위험 대비 측면에서 걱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병리적 걱정은 좀 성격이 다릅니다. 걱정을 지나치게 많이 하는 사람들은 걱정이 시작되면 일단 끊임없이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걱정을 통해서 해결 방법을 찾거나 건설적인 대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걱정을 하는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 이렇게 반복되는 거죠. 멈추고 싶어도 스스로 멈출 수가 없어요. 통제를 벗어난다. 내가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라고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걱정하느라 에너지는 소진되고 주의 집중을 잘 못하게 돼요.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게 되는 거죠. 결국 우리는 정서적으로 매우 힘든 아주 불편한 상태가 됩니다. 고등학교 시절 좀 저는 불안이 좀 높은 편이어서 되게 불안에 떨면서 학교를 다녔었어요. 저를 싫어하는 친구 무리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선생님까지 나를 싫어하면 어쩌지? 다른 친구들도 그 사실을 알아서 나를 미워하면 어쩌지? 이렇게 끊임없이 이렇게 걱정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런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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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어쩌지 답도 없는 생각들이 아주 반복되어서 나타났습니다. 아마 병리적 걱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걱정을 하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혹시 본인이 하고 있는 걱정이 병리적 걱정에 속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걱정들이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다.
그리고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 채널의 영상을 조금씩 정주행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걱정에 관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